제십구 회 경상남도 자랑스런 농어업인에 선정된 다섯 명에 대한 시상식이 십구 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수상자는 다섯 개 부문에서 한 명씩이 각각 선정됐으며, 자립경영 부문의 거창군 김정호 씨, 농어업 신인 부문의 진주시 김득호 씨, 창의개발 부문의 함안군 안병철 씨, 조직활동 부문의 하동군 문병헌 씨, 수산진흥 부문의 통영시 황정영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수상자 선정을 위해 경상남도는 도내 시장 및 군수로부터 추천받은 열일곱 명의 후보자에 대해 대학 교수, 농어업분야 전문가와 단체 대표 등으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두 차례의 심사위원회 및 현지조사를 거쳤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이번 수상자들의 수범 사례를 도내 농가에 널리 알리고 수상자를 각종 농업교육 강사로 활용해 경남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